우리나라 말로는 너무나 맞는 문장인데 원어민들에게 어색해 보이는 그런 문장을 만들고 싶지 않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대표적으로 두 가지 역할을 하죠. 첫 번째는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고요. Cute puppy, 귀여운 강아지. 두 번째는 문장에서 보어로 활용되는 거예요. The puppy is cute. 그 강아지는 귀여워요. 그리고 대부분의 형용사들은요, 지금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고요, 보어로도 활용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몇몇 개의 형용사들은요, 이 두 가지 역할들 중에 하나밖에 하지 못하거나 두 가지 역할 모두 가능하지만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뜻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평소에 충분히 신경 쓰지 않으면요, 해석했을 때는 그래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원어민 눈에는 굉장히나 어색해 보이는 그런 표현들 그리고 문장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 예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게요. 먼저는 쓰임이 제한적인 형용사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명사를 수식할 순 없고 오직 보어로밖에 쓰이지 않는 두 가지의 예, 형용사를 제가 가져왔거든요. 첫 번째는요, 바로 형용사 afraid입니다. 그 뜻은 무서워하는 이란 것, 우리 다 잘 알고 있죠. I'm afraid of spiders. 나는 거미들이 무서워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 afraid라는 형용사는요, 명사 앞에 쓰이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unafraid boy 같은 표현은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어렸을 때 참 겁이 많은 그런 소년이었어 라는 말을 하고자 할 때 When I was little, I was unafraid boy 같은 문장을 만들면 이게 되게 원어민 눈에는 어색해 보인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사실 그냥 I used to get scared easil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거든요. 비슷한 맥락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형용사죠. Ready 또한 보어로는 사용이 되나 명사를 수식하는 용도로는 사용이 되지 않아요. I'm ready. 나는 준비됐어요. I'm a ready person. 나는 준비된 사람이에요. 이런 말도요, 원어민들은 I am a fully qualified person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살펴볼 형용사들은 조금 달라요. 자, 이 친구들은요, 보어로는 쓰이지 않고요, 명사 수식으로만 활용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main이란 형용사가 되겠어요. 주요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This is the main building. 이것이 본관입니다. This building is main. 자, 이 문장은 틀렸다는 거죠. 왜 main은 이렇게 보어로 쓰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보게 되는 형용사죠. Total이란 단어, 총 또는 전체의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도 보어로는 사용되지가 않아요. thirty dollars was the total profit. 총 수익은 삼십 달러였어요. The profit of thirty dollars was total. 이렇게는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다시 한번 total이라는 형용사는 보어로 활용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쯤 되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왜 이 친구들은 이런 거예요? 왜 이런 형용사들은 명사 수식하는 데만 쓰이고 또 어떤 형용사들은 보어에만 쓰이는 건가요? 왜 이런 기준이 있나요? 라는 그 질문에 제가 답을 드릴 텐데 답이 조금 실망스러워요. 왜냐면 그게 그냥 이제 원어민들의 습관이기 때문이거든요. 아, 이게 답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얘기기는 한데 언어란 것은 결국 습관이에요. 우리나라 말에서도 시간 이렇게 부를 때 세 시 십 분이라고 하지 삼 시 열 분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삼 시 열 분이라고 하지 않는 이유는 뭐 구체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세 시 십 분이라고 말하는데 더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비슷한 맥락에서 이 단어들도 그냥 옛날부터 써오던 쓰임 자체가 이런 겁니다. 어떤 그 논리를 찾아서 내가 이해해야지라기보다는 어, 이런 단어들은 이런 특이한 쓰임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인정해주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근데 진짜 재밌는 단어가 남은 게요. 자, complete이라는 이 형용사는요, 두 가지 쓰임 다 돼요. 즉 명사 수식도 되고 보어로도 활용이 되는데 쓰임에 따라서 뜻이 달라집니다. 자, 두 문장 제가 먼저 읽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해석해 보세요. The project was complete. She is a complete beginner. 참고로 complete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완료된 그리고 완벽한 이란 의미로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서 사용된 이 완료된이란 의미는 complete이 보어로 쓰였을 때의 뜻이고요. 완벽한이란 의미는 이 complete이 명사 수식을 할 때 사용이 됩니다. 이걸 참고해서 아까 예문들을 해석해 볼게요. The project was complete. 그 프로젝트는 완료되었다. 즉 끝났다는 거고요. She is a complete beginner. 그녀는 완벽한 초보자다. 즉 완전 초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근데 정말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런 complete의 특성을 몰라서 첫 번째 예문의 complete에다가 완벽한 이란 뜻으로서 우리가 해석을 하고, 두 번째 예문의 complete에는 완료된 이란 의미로서 이 단어를 해석해버리면요, 문장이 이상해져요. 그 프로젝트는 완벽했다? 라는 뜻으로서 자, 첫 번째 예문 해석이 되게 되는데, 사실 어휴, 뭐 의미가 말이 되기도 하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원어민들은 절대로 이 문장을 그렇게 이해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왜? 그들은 알고 있거든요. complete이 보어로서 쓰이면 그때 이 complete은 완료된이라는 의미지 완벽한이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두 번째 예문 볼까요? 그녀는 완료된 초짜다. 어떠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말로도 <laughs> 문장의 의미가 이상하죠? 원어민들은 당연히 이 문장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을 거고요. 왜? 명사를 수식할 때 complete의 뜻은 완벽한 이란 의미라는 것을 원어민들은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하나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우리가 종종 이런 어떤 상황을 겪지 않습니까? 문장을 읽고 있는데 모르는 단어는 없어요. 근데 왜 문장의 뜻이 이상한 것 같지? 이런 어떤 경험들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누고 있는 이런 형용사의 말하자면 이중적인 성격 때문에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의 내용을 알고 있음으로써 우리가 원어민들이 쓸 것 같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문장을 만들 수도 있게 되지만, 독해를 하다가 만나게 되는 아, 뭔가 모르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그, 그, 그 개운하지 않은 느낌의 문장들을 해석하는데도 분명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어떤 형용사가 언제 어떻게 쓰이는지를 어떻게 내가 알 수 있냐는 거죠. 답은요, 간단합니다. 바로 사전이에요. 네이버 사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형용사의 단어 뜻 앞에 주로 명사 앞에 씀 또는 명사 앞에는 안 씀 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형용사의 어떤 뜻이 어떤 쓰임으로 활용되는지 모두 사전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조금 애매하다 싶은 그런 형용사 중간중간 만나게 되시면요, 꼭 확인해 보시는 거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아주 간단하지만 굉장히나 효과적인 형용사의 두 가지 얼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 보시면서 아, 영어 공부 안 그래도 어려운데 형용사 저런 것까지 신경 쓰려면은 진짜 영어 너무 빡세다 라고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 맞아요. 영어 공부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죠. 굉장히 힘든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안 그래도 이런저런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런 것까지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여러분들의 영어 문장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